안녕하세요. 상상그리다필름의 상상대니입니다. AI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AI가 나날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발전 속도조차도 AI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얼마 전 비상교육 비바샘에서 비바샘 AI 플랫폼 활용 공모전 도전! AI 알잘딱깔쌤이라는 주제의 AI 공모전이 열렸습니다. AI 프로그램 활용 기능을 맘껏 발휘하여 비바샘 광고를 만드는 공모전이었는데요. 영상, 이미지, 음원 세 분야로 작품을 출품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상상그리다필름 선생님들께서 작품을 출품했는데요. 영상 3작품, 이미지 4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제가 영상 부문에서 대상을 받은 것을 비롯해 상상그리다필름 선생님들께서 영상에서 최우수상, 이미지에서 대상과 최우수상, 그리고 특별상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좋은 공모전을 열어주신 비상교육 관계자분들과 저희 작품에 투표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수상한 작품들 같이 한번 보실게요. 먼저 이미지에서 대상 받은 작품입니다. 강렬한 컬러가 인상 깊네요. 비바샘에 있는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나만의 색깔을 가진 수업을 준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네온과 가까운 원색의 다양한 컬러들이 비바샘의 각각의 서비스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미지 최우수상 작품입니다. 혼자 수업 준비할 때는 전쟁통과 같은 어려움이 있지만 비바샘으로 바로 수업 준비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을 삼행시로 연결 지은 것이 인상 깊네요. 폰트 사용은 좀 아쉽지만 내용 전달이 좋네요. 제가 출품한 푸른꿈 비바샘을 보신 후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어릴 적부터 유난히 파란색을 좋아했다. 파란색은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푸른 하늘, 푸른 바다, 그리고 파란 우리 집까지. 파란색은 나에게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과도 같았다. 나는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푸른 꿈이 나의 인생 목표가 되었다. 파란색이 주는 평온함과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며 나도 다른 누군가에게 그런 꿈과 희망을 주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교사가 되기로 결심했고 나의 꿈을 하루도 잊어본 적이 없었다. 교사가 된 후 처음에는 정말 힘이 들었다. 수업과 업무, 그리고 너무나 다양한 아이들. 하지만 나는 나의 푸른 꿈을 생각하며 수업 연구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이때 비바샘은 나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다. 모든 과목의 수업 자료뿐 아니라 평가, 창체, 에듀테크까지. 나와 같은 푸른 꿈을 가진 비바샘과의 동행은 교직 생활에 즐거움을 주었다. 비바샘은 수업 이외에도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으로 나의 삶도 풍부하게 해주었다. 어느덧 나의 수업을 듣는 아이들의 눈에 푸른 꿈이 보이는 것을 느꼈다. 나는 아이들에게 늘 이야기한다.
여러분 자신만의 파란 꿈을 찾아보세요. 파란 하늘처럼 높이 날아오르고 깊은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세요. 오늘도 푸른 바다를 찾았다. 앞으로 나의 교직 생활은 푸른 꿈으로 가득 차리라 생각한다. 나와 푸른 꿈을 같이 하는 비바샘이 있기에. 나는 어릴 적부터 파란색을 좋아했다.
첫 장면이 너무나 인상적이고 아름답죠? AI를 사용하는 것의 장점을 정말 잘 설명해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파란색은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푸른 하늘, 푸른 바다, 그리고 파란 우리 집까지.
이 작품은 미드저니로 이미지를 제작하고 런웨이에서 image to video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파란색은 나에게 고요함과 희망과도 같았다.
AI 특성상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인물의 경우는 또 아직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많은 이미지를 생산하고 선택하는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나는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푸른 꿈을 나의 인생의 목표로 삼았다. 파란색이 주는 평온함과 고요함이 좋아서 나는 나에게 그런 꿈과 파란색을 찾았다.
이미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된 키 컬러가 파랑과 주황인데요.
그래서 나는 가사가 가기로 결심했고 파란색 영상을 만들었다.
비상교육의 컬러인 두 컬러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tone and manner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처음에는 정말 힘이 들었다.
이 영상이 대상을 받은 데는 잘 선별된 이미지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시나리오, 비상교육의 컬러인 파란색과 푸른 꿈을 연결지어서 아이들의 푸른 꿈, 교육의 푸른 꿈과 연결한 카피라이팅이 더 크게 이바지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수업과 업무, 그리고 정말 많았다. 하지만 나는 나의 푸른 꿈을 생각하며 수업 공부를 계획하지 않았다. 그때 비바샘은 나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다. 모든 과목의 수업자뿐 아니라 평가, 창체, 액티비티까지 나와 같은 푸른 꿈을 가진 비바샘 덕분에 교직 생활에 즐거움을 주었다.
핵심 키워드는 창작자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시나리오나 이미지를 AI로 생성했을 때 지금 만들어진 것이 내가 제작하고자 하는 것과 방향성이 맞는지를 생각하면서 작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비바샘은 수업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나의 삶이 풍부하게 해주었다.
It's been a few years already. I decided to search the world to find the
다음으로는 영상 부문 최우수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이 영상은 셜록 홈스가 최고의 플랫폼을 찾기 위해 세계 여러 곳을 찾아다녔고 한국의 비바샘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재미있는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I remember I talked to Watson. I went to Paris I found my first It was
이미지는 미드저니로 만들었고 나레이션은 11랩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now the time ready to introduce this amazing
지금까지 AI로 만들어진 작품을 보았는데요.
and we plan to create a new
AI를 잘 활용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SAM platform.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